자, 우샤, 그렇다. 이게 뭐냐? 이리 와보시게. 하하, 지금 짜짜짜라짜짜짜, 그렇다. 제가 두 바늘에 떡밥 콩알낚시처럼 떡밥을 달아 쓰는데도 목줄을 왜 이렇게 과도하게 길게 쓰는가? 그거는 어, 제 앞에 제가 바닥을 확인했을 때 그 침수수초 삭은 것과 그 새순들이 바닥에 아주 많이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. 그래서 목줄을 좀 길게 해서 바닥 낚시를 하는 겁니다. 옳지. 자, 그렇습니다. 이리 오시게. 이거는 툭툭 치는 입질은 아닌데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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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, 오케이, 그렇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가지고 논다. 영장류 중에서 이 우리 인간의 뇌가 가장 높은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우리 인간은 그 어떤 사람이 어떤 언행을 하느냐에 따라서, 예를 들면 제가 지금 방송을 촬영하고 있는데 제가 이거를 굉장히 짜증스럽게 하면서 낚시를 하고 있으면은 우선 이 프로그램을 찍고 있는 우리 스태프들이 같이 짜증스러움을 공감할 것이고, 또 이 방송을 화면을 통해서 보는 우리 동호인 여러분들도 그러한 공감을 하게 된다는 거죠. 따라서 출조했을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든 낚시를 즐기자고 온 거니까 아름답게 좋은 모습 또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렇게 낚시를 해야 같이 간 사람들이 조락을 할 수가 있고 스스로도 조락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지금 잔챙이들이 들어가면 바로바로 입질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제 자신을 추스리는 얘기입니다.